안녕하세요, 민트입니다. 오늘은 액괴, 유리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음, 저번 영상에서 이 액괴를 만들었었잖아요. 어, 근데 이 액괴 만드는 방법이랑은 똑같아요. 좀 아주 조금 다르, 다른데, 어, 이거 만들 때는 소다가 안 들어갔고 유리 액괴 만들 때 소다 들어갑니다. 어, 유리 액괴는 이거예요. 이거는 아직 완성이 안 됐고 하루 지나야 돼요. 얘는, 쟤는 흐르는 게 느린데 얘는 되게 잘 흘러요. 손에도 안 묻어요. 일단 얘 치워두고 우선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어, 섞을통. 이거 아까 뭐 만질 때 써가지고 많이 뭐 묻어있어요. 착풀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착풀이 과연 많이 있을, 이게 있을지. 착풀이 많이 없어서 양을 좀 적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액괴인데 액괴는 아무거나 준비하셔도 되고 저는 야광 액괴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소다, 식소다 되고요. 베이킹소다 돼요. 저는 베이킹소다 준비했고요. 물 섞을 거. 원래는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묻어있으니까 닦기 귀찮아서 이걸로 할게요. 네, 그럼 여기에 자기가 만들 양의 물을 붓고 저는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액괴를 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팍 넣은 것 같아요. 이 액괴는요, 쓰고 나서 또 재활용 할 수 있고요. 이거는 액괴를 우리는 거기 때문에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러고 십 분, 십 분 동안 이대로 냅두면 돼요. 근데 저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 분 동안 할게요.
아직 오 분이 안 됐는데, 어, 이 유리 액괴 있잖아요. 이거 유리 액괴를 조금 완성됐으면 거기서 조금 뜯어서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을 섞어, 섞으셔도 돼요. 색깔이 너무 연한가? 그게 잘 안 나와요. 사인펜이 다 써가지고. 이렇게 해도 유리 액괴가 다 하고 나가지고 해도 되니까. 노란색은 아예 안 나온 것 같은데 난 나와고 이게 아직 완성이 안 된 거라서 잘 묻어요. 얘는 색깔이 진하죠? 얘는 분홍색보다 색깔이 진하네요. 확실히 노란색의 색깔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어, 네. 아까 시간으로 재면은 오 분이 됐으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이거를 이 액괴는 뚜껑에다가 덜어주시고, 이렇게 덜어주시고, 그 다음 여기에 물풀을 넣어주세요. 다 썼어요. 이제 버려야 돼요.
네, 그 다음 섞어주세요. 이게 액괴 우린물이라서 어, 자꾸 네, 제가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막 흘려요. 괜찮아요? 이게 액괴 우린물이라서 이렇게 물풀이 이렇게 뭉쳐지잖아요. 근데 괜찮아요. 이거 분리될 거예요. 그 저번에는 저번 영상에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, 분리됐을 때 여기서 만들었잖아요. 이거는 이거 계속 풀어야 돼요. 어, 잠시만요. 네, 옷에 그 이거 유리 액괴 여기 있는데 유리 액괴를 제 옆에다가 냅뒀더니 옷에 묻어가지고 어쨌든 이걸 계속 섞어주세요. 이게 계속 이런다고 되는 게 맞나 하는데 돼요. 이렇게 여기 좀 닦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닦았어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아직은 이렇게 되게 손에 잘 묻게 됐죠? 이제 소다 양 조절을 잘해야 돼요. 이게 소다가 그 양에 따라서, 자기가 만든 양에 따라서 소다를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얼만큼 넣어야 된다고는 말을 못 해드리겠네요. 왜냐면 저보다 적게 만드신 분들도 있고 저보다 많게 만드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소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흘러요. 그 다음 이거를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은 하루 정도 두시면은 투명하게 돼요. 근데 안 되면은 실패작이고요. 그래도 어, 유리 액괴가 이렇게 투명하게 안 됐다 쳐도 액괴가 성공은 됐죠. 제가 액괴를 잘 못 만, 못 만들어가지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. 근데 하루 정도 지나면 투명해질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이게 둘 다 오늘 만든 건데 지금 보면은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얘가 더 투명하거든요. 일단 두 개 섞을게요. 어차피 똑같은 유리액괴니까. 저는 조그맣게 양을 조금 만들지 않아서, 않아서 적당히, 너무 많이도 아니고 적당히 만드는데 네, 잘 흘러내리고요. 근데 소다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진짜 이거보다 더 잘 흘러내리는데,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시죠? 랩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냅두면 투명해질 거예요. 안 되면 망한 거고. 요거랑 요거랑 차이 느끼시겠, 느끼시나요? 얘는 완전히 안 묻어요. 그리고 얘는 흘러내림도 이제 거의 흘러내리, 흘러내리긴 하는데 되게 느리죠. 되게 탱글탱글하고 꼭 젤리 괴물 같아요.
랩도 되고 얘도 여기 기포 사라질 거예요. 근데 얘는 완전히 이렇게 흘러내림부터 랩도 되고 그렇지만 얘는 젤리 괴물, 얘는 액괴 그 느낌입니다. 얘는 흘러내리는데 얘는 잘 안 흘러내리죠. 이렇게 색도 섞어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얘는 노란색이고요. 얘는 분홍색인데 확실히 노란색이 더 진합니다. 네, 이렇게. 그리고 얘는 둘 다 똑같은 방법으로 했지만 얘는 소다가 안 들어가고 얘는 소다가 들어가고요. 음, 얘는 클레이가 들어가고 얘는 클레이가 안 들어가고요. 음, 그리고 방법도 살짝 달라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